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코치입니다. 오늘 함께 해볼 코인, 바로 이 세이코인인데요. 지금 이 세이코인은 6월 23일부터 시작된 상승 랠리로 약 70%가 넘는 무서운 폭등을 보여주면서 단기간 안에 457원대까지 도달했었던 세이코인입니다. 그 이후 지금 약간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국 계속해서 이 상승세를 유지해주면서 지금 갖고 계신 홀더 분들이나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은 곧 크나큰 조정이 찾아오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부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정보에 따르면 이 세이코인 현재 위치에서 이 신규 스냅들의 추가적인 진입과 더불어 이 재단에서 발표한 공식 자료를 토대로 한번더 대형 슈팅으로 이어질 수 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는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주 1일, 그러니까 29일까지 최소한 이 세이코인이 518.3원 부근까지 이 단가를 강제적으로 맞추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전부 공식 재단에서 발표한 자료를 근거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때문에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지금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 자 금일 가져온 자료는 이 세이코인 재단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자료로서 락업 해제 날짜와 토큰 수각 일정 등을 가져왔는데요 공식 재단에서 이 해당 자료를 일부 소수 인원들에게 공개한 이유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이 세이코인 재단 측에서 이 가격대 유지 및이 지속적인 상승 랠리를 위해서 이 세력들과 함께 최후의 수단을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입수한 이 세이코인의 재단 자료 같이 보시면서 일정이나 정확한 가격대 및 매수가 매도가까지 같이 소통하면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2분 정도만 지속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가져온 자료 바로 함께 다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락업이라고 코인 하시는 분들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간단히 설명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제 모든 코인들은 이제 락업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코인을 발행한 재단에서 대량의 물량을 시장에 푸는 게 락업 해제라고 하고 시장에 대량의 물량이 풀리게 되면 당연하게도 코인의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또한 목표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소각도 진행하고 있는데 이는 코인의 희소 가치를 높여 주면서 코인의 가격 효과적으로 올리기 위해 재단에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간단하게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그중에 제가 많은 코인들의 락업 해제 일정이 담긴 기밀 자료를 입수하였는데요. 이 자료는 이제 해외 크립토 투자사 대주주들에게만 공개되는 기밀 자료로 코인을 발행한 각각의 재단들이 보유하고 있는 락업 수량 해제 일정 또 해제 일정에 맞춰서 얼마나 수량을 풀건지 25년도 추 코인 목표가 방향성까지 전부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어, 락업 해제가 되면은 코인 가격 이 떨어질 텐데 코인 가격이 언제 떨어지는지 알아서 뭐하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재단들은 락업 해제 전 그러니까 물량이 풀리기 전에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세력들과 합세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키면서 급등세를 보여줍니다. 이 락업 해제 일정을 알고만 있다면 락업 해제 전에 매수를 진행하고 일정에 다가올 때쯤 다시 매도를 진행하시면 짧은 기간 내 폭발적인 수익을 수현시킬 수가 있고 현물 거래뿐만 아니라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해제 일정에 맞춰서 거래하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자료는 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에서 직접적으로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 해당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요약을 해서 드리거나 아니면 원하시는 분들에게 한해서 자료를 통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료를 통째로 받아보실 분들은 유출 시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외부 공개는 절대 금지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도 많은 분들에게 자료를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 오늘 시간 기준으로 약 300분에게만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문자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코인의 이름이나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 코인명을 알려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중에 해당 코인의 자료를 찾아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든 코인의 자료를 전부 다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문자 주시면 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다른 유튜버나 코인 투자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금전적으로 막대한 금액을 요구한다던가 아니면 특정 사이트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이런 경우도 많은데 저는 전부 100% 무료로 딱 300분에게만 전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 주신 분들도 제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해서 댓글로 뭐 좋아요 구독 눌렀습니다. 말씀해주시면은 그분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의 자료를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모바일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제 더보기 눌러주시면은 아래에 해당 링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링크 클릭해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문자 보낼 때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문자 바다는 뭐 네이버에 검색해도 다 나오는 거니까 뭐 조작이다 이렇게 의심은 안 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비를 들여서 일일이 하나하나 문자 건스 충전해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고 현재 지금 1127분 받아보고 계시네요. 제가 이제 4월 6일 아침 8시 47분에 보내드렸던 메시지가 지금 뭐 아르고 코인 매수가 80원, 손절가 60원, 투자 비중은 40%에서 50%로 잡아드렸고 목표 상승률 보시면 제가 250%로 잡아 들었는데 뭐 아르고 코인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이제 4월 6일부터 이제 폭등 시작해서 400% 넘는 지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안내드렸던 이때 잡으신 분들 현재 뭐 거의 400%, 300%뭐 투자한 금액의 3배, 4배는 불어났다고 보면 되겠죠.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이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보내 주시면은 뭐 진짜로 어떤 어떤, 뭐, 금전을 요구한다던가, 사이트를 가입하다던가, 이런 거 절대 없이 바로 문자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통 보내는데 뭐 엄청난 돈이나 노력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꼭 문자 보내주시고, 제 정보 받아보신 다음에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